제발 이것만 끝나고 편한 유튜브각 잡으러 갈 수 있어. 이것만 끝나면은. 야, 잠깐만. 안돼! 야! 아! 잠깐만! 야! 안돼! 안돼! 안 된다고! <laughs> 안돼! 어떻게 하는데 이거를! 안돼! <laughs> 아! 어디까지 왔냐? 거의 다 왔는데 이 개 같은 것이. 나 거의 한 요쯤에서 나가 떨어진 거잖아 이거. 진짜 너무 싫다. <laughs> 거의 다 왔는데. <laughs>
뭐지?
최대 댓글 수 추가.
일단 2만원 잘 가고.
2만원 잘 가라. 그래. 아, 실패 눌러. 에이, 너무 힘들다. 그거는 저 21,000원짜리 저건 뭐예요? 한번 볼게요. 완주만 하면 되는 거죠? 2만원씩이나 걸 거였으면 뭔가 좀 수상한데. 근데 그렇게 어려워 보이진 않는데 다행히도. 야, 그래, 트랙 커스텀이라도 받으면서 힐링 좀 하자. 여러분들 오늘은 트랙 커스텀 데이입니다. 여러분들 미션 걸어주시는 거 환영합니다. <laughs> 와, 진짜 씨, 아까 그거 씨. 이건 다행히도 뭐 별 볼 일 없는 것 같군요. 아마도 그랬으면 좋겠다. 하하. 야, 아까도 그 맵에 2만원 미션 걸리지 않았냐? 근데 이거는 적당히 이런 트랙에다가 이거는 21,000원이야. 일단은 굉장히 혜자스럽지 않아야 할 수가 없다. 아, 일단 단가가 너무 좋아. 아까 그 맵은 솔직히 2만원이 아니라 한 20만원은 더 붙였어야 되지. 돼야 단가가 맞지 않나. 오늘 뭐 풍년인가. 잠깐만, 여기서부터인데? 뭐가 있니? 잠깐만, 여기서부터 맵이 바뀌기 시작했어. 수상한 거 없니? 뭔가 이상한 징후 같은 거 안 보이나? 아씨, 내가 이런 맵에 하도 많이 되어가지고 이제는 그냥 이골이나 그냥 이골이나. 또 어딘가에 뭔가 장난질 쳤을 것 같아 왠지. 잠깐만, 앞에 뭐 보이는데?
아, 저기구나. 오케이, 오케이, 알았어. 아, 근데 아까 그 맵에 비해서 이거는 너무 이거는 쉽다. 야, 이 정도, 어휴. 야, 이 정도면은 뭐, 아유, 껌이지, 껌이야. 아, 오케이. <laughs> 아우, 씨, 3분 21초. 에휴, 야, 그 악명 높은 항아리 게임 맵보단 낫다.
미션 성공.
너무 혜자 미션 감사합니다. 근데 <laughs> 잠깐만요. 아니, <laughs> 너무 많아 이거. 회전지옥 후속작 저거부터 한번 해볼까? 그만 만들어. 아, 앞으로 내 방송에서 이 회전지형 금지. 이것도 뭐 그냥 달리면 되겠네요. 나 언제까지 동디로 달려야 되지? 아니 근데 이거 동디로 안 달릴 수도 없는 게, 만약에 코튼 가지고 아, 맵 평범하네 하면서 쭉 갔는데 마지막에 동디만 지나다닐 수 있게 좁은 거가 보이면은 야, 그거 진짜로 좀 쌍욕 나올 것 같은데?
그럼 유턴은 됩니까?
<laughs> 정도라는 게 있어요, 여러분들. 위에 뭐가 보이는데? 이거 봐! 내가 이래서 핑코를 가지고 오면은 이거, 야, 지금 미션에 스크로바 생겼어요. <laughs> 잠깐만. 야, 미션에 스크로바 생겼다고요, 여러분들. 아니, 잠깐만. 이 인간 좀 봐라. 이걸 더 좁게 만들었네? 내가 이래서 동디를 타는 거예요, 이거. 야, 근데 아까 그것 때문에 단련이 돼가지고, 야, 이건 뭐 널널하다. 안 그래도 트랙 커스텀 요즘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. 잠깐만, 이거 밟으면 안 돼. 밟으면 안 돼. 밟으면 안 돼. 아, 설마. 야, 설마. 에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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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야, 이거는. 아, 잠깐만. 화면이 가리는데? 잠깐만. 잠깐만. 아, 저런 BGM 틀지 마, 씨. <laughs> 저 BGM, 잠깐만. 아, 미쳤나봐, 진짜 점점. 와, 저거 어떻게 가? 미친 건가, 진짜. 야, 안 되냐? 아유, 씨. 야, 이것도 안 되냐?
어?
잠깐만, 될 것 같은데?
언제나 방법을 찾을 것이다. 늘 그랬듯이. 여기 조그만 틈새가 있었어. <laughs> 여기 조그만 틈새가 있었지. 근데 이건 진짜 어떡하냐? 아니 이건 진짜 너무 조그매. 이거는 벽에 한번 까딱 박으면 이거 금방 날아가는데 이거? 야, 완전 야. 잠깐만, 또 안 보여, 또 안 보여, 또 안 보여. 아니 이게 감으로 해야 돼 이거 진짜 사실상. 아니 근데 잠깐만, 이거는 저쪽에서 해야 돼? 그 와중에? 이거 테스트 해본 거죠 이거? 아 잠깐만, 그냥 언덕이었네? 잠깐만, 근데 이거 틈 있다. 틈이 있으면은 갈 수가 있다 이 얘기지. <laughs> 아니 이건 뭐야? 이젠 통과를 못하게 사이드로 막아놨네? 프리덤! 이거 단가가 안 맞는데요. <laughs> 이거 한 4만원 주셔야 돼. <laughs> 아 잠깐만, 또 있냐. 아유 씨. 일단은 체크. 갈 수는 있어 보이죠? <laughs> 10분? 아유 씨. 자, 우선은 요거 선택 누를게요. 10,000원 thank you.
미션 성공.
10,000원 정말로 고맙습니다. 예. 아니 지금 <laughs> 이거 지금 미션이 6개 걸려있거든요? 요거 미션 창 높이를 한 1600으로 높이면은 <laughs> 야, 미션 수가 이거 너무 <laughs> 엄청나잖아 이거. 아.